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제일 회 불편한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. 교실에 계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라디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하여 주시고 학생 여러분은 답안지에 나이와 성별, 직업과 이름을 써 넣으시기 바랍니다. 모든 문제는 한 번씩만 들려드리니 잘 듣고 지시에 따라 물음에 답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. 다음을 듣고 불편한 점이 있다면 서술하시오.
어, 김사원, 이번에 보고서 쓴 거 읽어봤어. 잘 썼던데? 아주 수고 많았어.
아, 아니에요. 다 팀장님이 도와주신 덕분이죠. 고맙습니다.
음, 그래. 근데 너는 다 좋은데 애가 예전부터 조금씩 센스가 없는 것 같아.
네? 제가요?
보통 본인보다 윗사람한테 고맙다는 말은 잘 안 하지 않니?
어, 그러면 뭐라고 하나요?
보통 고맙습니다보다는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지. 아, 나는 괜찮은데 다른 상사들이 불편해할까 봐 말해주는 거야.
근데 두 말 다 뜻은 같은 거 아닌가요?
뜻은 같아도 듣는 사람이 다르잖아?
그렇군요. 기분 나쁘셨다면 미안해요.
그것도 보통 미안하다기보다는 죄송하다고 하지.
답안지 작성이 완료된 학생은 한 명씩 자신의 답을 발표해 주시고 답의 내용이 다를 경우 그 학생과 질의응답을 진행해 주세요.
이제 제가 이제 불편한 점을 쓰는 거죠.
저는 다 다예요. 그 고맙다가 불편하다고 느낀 그 여자분이 살짝 이해가 안 되긴 하고요. 그리고 여자분 그냥 말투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막 아니 살짝 요런.
저는 고맙습니다보다는 감사하다랑 미안하다보다는 죄송하다라는 느낌이 좀 더 윗사람한테 한다라는 느낌은 이제 머릿속으로는 인지를 하고 있어서 이 여자분이 조금 빡센 상사분이 아닌가.
저는 이제 앞서 두 분 말씀하신 것들은 대부분 공감하고요. 뭔가 말할 때 다 좋은 대로 이렇게 시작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대부분이 안 좋게 끝나더라고요. 보통, 보통은 그래. 그러면서 자꾸 일반화시키면서 일반 사람이 아닌 것처럼 약간 가스라이팅을 좀 하고 있는 게 아닐까.
가스라이팅. 가스라이팅. 아영 씨께서 이제 말투도 조금 그렇다고 하셨잖아요.
맞아요.
어, 저 선배가 좀 말투나 이런 거에 좀, 불, 좀 불편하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겉으로나 말로써 표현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
아니요, 겉으로나 말로는 표현하지 않죠. 그냥 난 좀 얘랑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다라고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.
뭐 이런 얘기까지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회사의 선후배들과 이런 대화를 할 때 그런 걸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편이세요?
내가 예의가 있다라고 약간 어필하는? 왜냐면 조직 생활이고 그 사람 눈에 마음에 들어야 하는 거니까 감사합니다 느낌표 세 개라든가.
왜 불편함에 느끼는 그게 지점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저랑은. 저는 네 이거나 아니면 뭐 고맙습니다, 감사합니다에 대한 그런 표현보다는 센스가 없더라 이러면서 그 분위기를 완전 바꿔버리는 상황이 저는 제일 불편했거든요. 너무 사소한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네? 꼬투리 잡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.
저도 남자 말투 그 마지막 말투는 기분이 나쁘긴 했죠.
음,
아, 불편하셨다면 미안해요. 이러면 어, 내가 다 잘못했으면 내 잘못이에요. 살짝 이렇게 하고 빨리 대화를 끝내려는 말이었던 것 같은데.
근데 죄송합니다보다는 미안해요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. 근데 지금 상황은 팀장님이랑 어떤 사원의 관계니까 인지를 시키려고 했던 상황이 아닌가. 저희 뭐 만약에 그냥 사원들끼리라면은 전혀 문제가 안 됐겠죠.
이 번. 다음을 듣고 불편한 점이 있다면 서술하시오.
안녕하십니까.
어, 현영 씨 왔네?
아, 네, 방금 왔어요.
지금이 몇 시지?
지금? 아, 딱 아홉 시네요?
아, 현영 씨. 저번부터 쭉 봤는데 말이야. 항상 출근 시간에 맞춰서 도착하더라고. 보통 오 분 전에는 도착해야지.
어, 근데 오 분 전에 도착하면 오 분 일찍 퇴근하는 것도 아니지 않나요? 그리고 저는 업무에 문제 생긴 적도 없는데요.
알지? 근데 일과 별개로 직장 내 문화라는 게 있잖아. 미리 나와서 미리 준비하면 업무 시간에 정확히 업무 시작도 할 수 있고 말이야.
저는 계약서에 써져 있는 대로 하는 건데.
아, 그래요. 일 봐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요즘 엠지 세대들이란.
뭐 자기가 월급중? 아침부터 왜 저래?
답안지 작성이 완료된 학생은 한 명씩 자신의 답을 발표해 주시고 답의 내용이 다를 경우 그 학생과 질의응답을 진행해 주세요.
지금? 이렇게 너무 낮게 상사분께 이야기하는 거가 조금 불편했고요. 오 분 전에 왔다고 뭐 오 분 빨리 퇴근하는 거 아니냐, 이거는 너무 인터넷 세상에서 배운 게 아닌가. 그 사람이 만약에 한 번이라도 지각을 하게 되면 진짜 너무 엄청 크게 혼낼 것 같아서 본인을 위해서라도 일찍 나와서 지각을 안 하게끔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예상외의 답변이네요.
그런가요?
회사 문화나 이런 게 그렇다면은 약간 회사 조직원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본인만 그렇게 갑자기 계약서라는 걸 언급하면서 아홉 시에 오려고만 한다면 회사가 어 이게 원활히 돌아가지 않을 것 같아요. 회사를 떠나는 게 맞다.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된다.
뭔가 개선의 여지 없이 그냥 나가라.
너무 이제 한 번에 그러면은 좀 안 되겠지만 그래서 회사 차원에서 그런 대화의 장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 대화로 미뤄보았을 때는 남자분 대화를 포기한 것 같아요.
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, 그랬는데 실제로 일을 해보면 많이 발생하지 않는 상황 중에 하나예요. 오 분 빨리 오는 거 절대 안 된다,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거의 없고, 저는 사실 제가 아홉 시까지 출근을 많이 해봤어요. 아홉 시 딱 들어가는 거 정말 힘들거든요. 막 뛰어 들어와야 돼요. 그럼 정상적인 그 업무를 잘 못할 텐데, 그 이 대화에 나오는 그 여자분이 놓인 상황에서 조금 불편함을 느껴진 거고, 좀 더 오 분만 빨리 나오면 네가 편할 텐데 이런 불편함이 좀 느껴졌고, 그 외적으로 요 대화가 주고받는 방식에서 불편한 거는 사실 잘 못 느꼈고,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지금 어? 뭐 몇 시 이러고 조금 불편했고, 상사분의 느린 말이 <laughs> 너무 불편했어요. 늦었는데 음 지금이 몇 시지? 뭐 빨리 앉아서 일하고 싶은데 그 너무 느리잖아요. 빨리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이런 게 좀 불편하지 않았나. 공감이 되시나요?
아니요.
거기 학생,
네?
혹시 여기 근처에 국민은행이 어디야?
아, 잘 모르겠는데요.
어딘지 몰라?
네, 몰라요.
그러면 저기 뭐야, 핸드폰으로 한 번만 찾아봐 줄 수 있을까? 내가 어플 이런 걸 잘 몰라.
제가 지금 바빠서 빨리 가봐야 하거든요.
미안한데 한 번만 부탁할게. 응?
아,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저렇게 매정하게 가버리나. 하여튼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.
아, 저 아줌마는 언제 갔다고 반말이야.
답안지 작성이 완료된 학생은 한 명씩 자신의 답을 발표해 주시고 답의 내용이 다를 경우 그 학생과 질의응답을 진행해 주세요.
네, 저도 알바를 진짜 많이 해봤는데 반말을 하시는 어르신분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반말 자체로는 기분이 별로 안 나쁜데 그 사람의 말투에서 좀 기분을 기분 나쁜 걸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에요. 너무 기막히고 뻔뻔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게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.
반대 의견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반말. 그러나 조금은 그래도 어, 괜찮다는 느낌은 있네요. 받아들일 용의는.
네? 그냥 어르신들 분들이 아유 뭐 예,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정말 괜찮거든요. 근데 이제 막 야 뭐뭐 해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면 당연히 기분이 나쁘죠.
저는 이제 좀 더 확고하게 나이가 많든 적건, 그러니까 처음 보는 사이면 반말을 하는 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 좀 이거는 이제 예의의 문제고 그다음에 부탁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더 그 사람한테 좋은 대답이나 어떤 부탁하는 걸 이루고자 할 때는 나이에 상관없이 좀 공손하게 존댓말을 해주는 게 사실 맞지 않나.
이 남자분의 거의 대답이 제가 딱 요런 대답을 자주 쓸 때가 있어요. 그 부천역이나 요런 데, 인천역 같은 데 가면은 그 도를 아십니까? 기가 너무 좋으세요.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보통 요런 대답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<laughs> 너무 야박한 게 아닌가? 어때요? 반말로 알려주는 게 이상할까요?
이거 어떻게? 학생 이거 좀 알려줘봐.
아, 어, 어, 연락하면 돼.
이거 반말이야?
어, 먼저 반말했잖아.
자식이? 이게 근데 <laughs> 약간 근데 이제 지금 종합적으로 들어봤을 때 뉘앙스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이게 반말을 해도 되는데 나를 하대를 하고 있냐 지금, 또는 지금 부탁을 하려고 하는 입장인가, 이거는 이제 좀 파악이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하대를 하는 그 뉘앙스가 느껴지면은 길을 안 알려주고 갈 것 같아요. 그 최민식 씨가 악마를 보았다 해서 느껴지잖아요.
지금 이거 일 번부터 네.
그, 그 톤, 그 의사의 톤, 반말의 씨발.
아, 이 아주머니가 그렇게 그 의사분처럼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잖아요.
그러니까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스테, 그 기준을, 기준이 필요한 건데, 저는 그 기준이 어찌됐건 처음 보는 사이에선 반말하면 안 된다. 근데 알려준다니 참 세상 따뜻하네요.
지금까지 이천이십삼 학년도 제일 회 불편한 듣기 평가를 마치겠습니다. 학생 여러분들은 작성한 답안지 우측에 점수를 매겨주세요. 채점 기준은 자신의 불편함이 얼마나 대중성 있는가 입니다.